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승률 삼십 퍼센트 이하 분들의 어, 대결 초보 올스타전 많은 시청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금은 오만원 또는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초회판 드리는 경기고요. 어, 내일부터 팔 강 사 강 진행이 되고 결승전은 다음 주 토요일날 진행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여, 여섯 시면 못 봐요? 못 보면 제 방송으로 봐도 되죠. 초보분들 하는 거 재밌어요. 이번엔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으로 봤어요. 토토전, 우리의 개노잼 토토전. 방금 경기보다 재밌을 수 있어. 사람이 투게이트만 안 하면. 초보대전이랑 뭐가 다른가요? 초보대전에서, 초보대전은 연습하는 거고 상금이 없어요. 근데 초보 올스타전은 상금이 있고요. 연습하는 게 아니고 대회입니다. 초보분들, 초보대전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분들을 제가 초청해서 대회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르죠. 아마 초보 대전보다 더 재밌을 겁니다. 거기서 재밌는 경기를 많이 보여주셨던 분들이 참가하는 거기 때문에 어, 분명 보는 재미가 더 있을 거예요. 또 저의 재밌는 해설까지 또 가미가 되면은 아주 꿀재미겠죠? 아이고 보고 싶다. 여섯 시 꼭 알겠어요, 이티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한번 해주시고 트위치 팔로우 한번 해주시고 어, 페이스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전 개인적으로 동족전 재미없다라고 이러시네요. 아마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죠? 대부분. 의외로 재밌는 게 테테전. 테테전은 의외로 재밌습니다. 어, 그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아시면은 굉장히 재밌어요. 그 보는 것도 재밌고 되게 재밌어요. 의외로. 근데 의외로 재미없는 거 저그전. 의외로 저그전은 맨날 똑같아요. 패턴. 의외로 똑같아요. 의외로. 물론 다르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지만 의외로 재미없어요. <laughs> 의외로. 토토전? 무난해. 무난하게 빌드 싸움을 보는 재미가 있지만 역시 그거마저 재미없다. 동족전은 심노재미다. 테테전 의외로 재밌어. 나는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잘 모를 때 테테전이 이제 어 방송에 나온 스타리그 할 때 테테전이 딱 걸린다. 어 존나 재미없어 테테전. 아 스바 잠오겠네 이러면서 맨날 잤거든요. 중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맨날 잤는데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 와 이게 재미구나. 어 테테전은 이래서 사람들이 재미없게 느껴졌구나. 뭐 이런 거를 알겠더라고.
조금은 그 보는 거, 예, 그런 것들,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런 것들을 좀 알고 보면은 재밌다. 알고 보면. 그죠? 다른 종족전은 모르고 봐도 재밌는데 굳이 재밌으려면 알고 봐야 된다는 테테전. 소름 끼치죠. 솔직히 다른 종족전은 모르고 봐도 재밌습니다. 이건 변함없는 사실이에요. 그죠? 아, 여기서 고민이 좀 되는데, 대놓고 앞마당 멀티를 한다가 있고 약간 돌아간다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걸 보여줬으니 우리는 앞마당 하지 맙시다. 이렇게 가요. 나는 쓰리 게이트를 되게 별로 안 좋아해요. 쓰리 게이트를 잘 활용을 잘 못해서 쓰리 게이트를 잘 안 가요. 예. 옵저버 쓰리 게이트 빌드가 되게 무난한 빌드고 막 다크 나오면 완전 씹어먹는 빌드인데 저는 되게 안 좋아합니다. 투 게이트를 좋아요. 딱 적당히 짝수로 맞추는 걸 원래 좋아해요. 게이트를 짝수로 두 개씩 늘려요. 두 개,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 이렇게 늘리는 거 좋아해서 투 게이트 굉장히 좋아하죠. 여기서 근데 중요한 게 상대방과 내가 똑같은 빌드였을 때 뭐가 더 좋냐를 따지면은 당연히 리버를 빨리 가는 게 좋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상대방 빌드를 모르는데 리버를 과감히 들어가기 좀 그렇잖아. 그래서 가는 게 이 probe 정찰이에요. 이 probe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이 어떤 움직임인지 약간의 감을 잡으면 되는 건데, 아! 안 맞아! 좆됐다 씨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큰일났네. 여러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거 다 취소 그냥 앞마당 따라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리버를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 짰댔네 이거. 요렇게 갔으면 상대방 게임 끝낸다라는 생각은 못해요. 예, 이렇게 갔으면 뭘 해야 되냐면은, 예, 옵저버를 뽑아서 상대방 끊고 그러면서 리버로다가 speed up을 이용해서 견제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씨, 그냥 멀티 할 거라 상대방 잘못 생각했다 내가. 근데 dragoon이 많았기 때문에 다크는 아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로보틱스 올리고 리버를 뽑아내는 그런 운영일 것이다. 상대방 리버를 갈 수밖에 없는 건 내가 앞마당이 없다라는 걸 상대방 파악을 했기 때문에 리버를 갈 수밖에 없죠. 그걸 이용해서 우리는 천천히 들어가 보자. 운영으로 극복하는 방법도 있어, 충분히.
두루루루루루루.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하나는 그냥 여기서 리버를 바로 가가지고 앞마당 가서 컨트롤 싸움에서 이득을 보는 방법이야. 근데 저 one gate 멀티가 로보틱스 빌드를 이기는 빌드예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안 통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잘하시면 통하겠지만 전 컨트롤 자신이 없기 때문에 어, 웬만해서 안 통한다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앞마당이 늦은 게 정말 큰일이 되는 거죠. 예, 여기서 제가 선택을 한 거는 상대방과의 앞마당 격차가 좀 있더라고 하더라도 어, 따라가지고 여기서 speed up을 좀 빨리 눌러서 겨, 리버 견제, speed up을 이용한 견제로서 상황을 반전시키겠다라는 그런 전략을 들고 나왔죠. 상대방 그리고 옵저버 빠를 순 없어요. 상대방 당연히 리버를 먼저 가야 되니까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린 천천히 상대방에 가져갈 수 있는 멀티 지역에 pylon 지어주면서 천천히 들어갑니다. 천천히 speed up해서 speed up reaver로다가 견제를 하면서 운영을 들어갈 수 있는 시간까지 천천히 들어가요. 아주. 그리고 뭘 하느냐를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병력을 찍을까, 또 로보틱스 존나 지어서 리버를 갈까, 뭐 이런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하... 템을 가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템을 갈 거면 앞마당 가스를 간다. 기본적이죠. 기본적인 얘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헉! 뭐야 이거? 잠깐만요. 저거 뭐예요? 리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임 터졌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임 졌네? 내가 졌네? 게임이 져있잖아. 아니 상대방 언제 했어? 저거? 와, 이거는 근데 되게 웃긴 게 내가 분명 앞마당이 없었기 때문에 상대방 이 멀티를 못하거든요. 원래는. 원래 못해요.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 판단을 어떻게 내려? 아 말도 안 돼. 내 빌드를 알지 않는 이상 못 내려요 저 판단을. 내가 앞마당이 없는 걸 보여줬는데 리얼로. 저거는 지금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이건 상대방 판단이 말이 안 돼요. 이건 거의 뭐 무당급 판단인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걸? 이거 이게 방법이 없잖아. 내가 난 리버 견제로서 이긴다고 생각을 한 건데 지금 상대방이 졌다고 나와버리면 내가 어떻게 이기냐고.
<laughs> Dragoon 숫자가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길 방법이 없어. 어, 진짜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아니 내가 앞마당에 없는 걸 보여줬는데 저걸 어떻게, 난 상상이 안 간다. 난, 난, 난 저런 판단 못해요. 예. 저 진짜 거의 매팩 아닙니까? 매팩? 예. 근거가 없죠. 근거가. 멀티에 근거가 없어. 아예 그냥 지 꼴리는 대로 한 거잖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저러고 어떻게 이기냐고 도대체. 이것도 안 터지면 진짜 나 게임 안 한다. 두루루 두루루 두루루루. 깨부자. 깨부자. 깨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할 거냐면은 지금 이걸 들어가서 캐논을 깨고, 캐논을 깬 다음에 Dark Templar가 합, 함, 갑자기 들어가서 사례 공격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면까지 삼방한 공격. 이게 솔직히 통한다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무리수라도 던져야 이기겠지. 지금 그냥 어떻게 이겨 씨부럴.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통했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연구 완료.
이걸 이기나? 리얼로? 나 존나 잘하는 듯? 님들? 저 잘하잖아요? 후루루루루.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야, 저거 근데 진짜 리플 보여줄게. 진짜로 내가 왜 판단을 못한다고 말했냐면은 말도 안 되니까, 말도 안 되니까. 봐봐, 봐봐. 내가 보여줄게요. 이 진짜로 어려운 판단이야. 저거를 진짜 사례 내, 내부들을 모르고 그냥 그냥 아 상대방이 이거를 그냥 배제하고 게임을 했다면 진짜 천재인 거야. 리얼로. 어. 나도 이긴 게 왜 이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상대방이 멀티를 과감히 해서 어 뭐 했는데 방금 아까 dragoon 전투에서 dragoon 좀 많이 줄어졌고 뭐 그러면서 좀 피해를 받았나봐, 그치? 일꾼도 잡히고. 그래서 그거 복구하려고 상대방이 정신이 없었나 본데 어쨌든 상대방이 one gate 멀티였고요. 저는 one gate 멀티 인척하다가 로보틱스를 지어서 그냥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대방이 요걸 보고 여기서 심리전 한번 걸었는데 보세요. Probe 내려올걸? 안 내려오냐? 안 보였네 probe가. 나 여기 <laughs> 아 이거 보이는 줄 알고 심리전 건 건데. 어, 사실 two gate였네요? Two gate 멀티였어? 어쨌든 삼드라 멀티네요, 그죠? 예. 게이트 게이트 멀티 이렇게 가긴 했네. 어쨌든 멀티를 빨리 가져갔고 저는 어 로보틱스를 빨리 올리는 빌드였어, 그지? 그래서 옵저버를 갈까 셔틀을 리버를 갈까 뭐 이런 판단을 계획을 세우다가 사실 삼드라 멀티라는 거 확인하고 나는 앞마당이 없다라는 거 들켰어. 사실 없다라는 거 봤잖아 방금. 여기 없다라는 거. 나는 앞마당 했는데 상대방, 상대방은 없다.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무섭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방어를 생각하는데 원래는 방어를 생각하는데 상황 생각하는데 아니 방어를 생각하는데 이거 뭐냐고. 이거 진짜 대박이야 리얼로. 제가 보통 타이밍에 리버를 빨리 뽑아서 공격 가는 빌드였으면 상대방 이거 못 막았어요. 왜냐면은 지금 게이트를 쉬잖아. 그럼 리버까지 오는 병력에 리버가 없는 상대방인데 이걸 못 막거든요. 상대방 리버를 안 갔어 심지어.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하냐고. 진짜 리얼로다가 내가 만약 리버 빨리 지금 앞마당 했잖아요. 앞마당 안 가고 리버를 먼저 간 다음에 상대가 그냥 끝내는 빌드였으면 이겼어. 근데 상대방이 여기서 얘 공격 안 오겠지 판단을 내려서 지금 이렇게 했다라는 게 난 너무 소름 끼치는 상황이었어 진짜로. 나를 진짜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한 거 아니면은 진짜 자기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서 얘가 이거 하겠지 이거 하면서 이거 하겠지 생각을 했으면 이분 천재예요 진짜. 리얼로다가 심리전의 달인입니다.
<laughs> 진짜 할 말 없어. 나 여섯 시 보고 깜짝 놀랐지. 여섯 시 그냥 probe 정찰 이 pylon 지으러 간 거거든요? 갔는데 멀티가 있는 거야. 나 이거를 나중에 봤어. 보고 바로 본 게 아니라 나중에 봤어요. 그래서 응? 그래서 당황해서 공격 때려버리죠. 그래서 아, 좆됐구나. 어, 난 끝났구나 생각을 하는 상황에서 사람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래도 괜찮았던 거, 그래도 괜찮았던 건 어, 셔틀이 살았어요. 셔틀 리버가 살으면서 컨트롤 계속 해줬다라는 거, 이게 괜찮았죠. 그래서 요렇게 때리고 때리고 때려서 dragoon 교환을 하지만 상대방 dragoon 더 많기 때문에 당연히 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도 어, 이 셔틀이 살아서 상대방 피해를 좀 줬어요. 뭐 못 준 건 아니라, 이건 터졌나? 이거 안 터졌네. 여기서 한방 터치고 또 살아가서 여기서 터치입니다. 그래서 한 십 킬 정도는 했거든요. 그래서 이득은 봤어요. 그래서 이득은 챙겼고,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Templar Archive를 가면서 Dark Templar를 뽑는데, 요 다크로다가 또 설계를 또 기계 막히게 들어갔고요. 상대방 이거를 수비하려고 여기를 갔더니 병력들 dragoon이 있잖아. 이걸 또 뺐어. 하필이면 내가 공격을 하는 타이밍에. 그죠? 운도 없었다 상대방. 빌드 운은 있었는데 어, 상황에 운은 없었어요. 전 이걸 깨러 가는데 이 순간에 빼더라고. 이걸 빼는 거를 셔틀로 봤던 것 같아. 아닌가? 하여튼 빼, 뺐는데? 어, 여기서 뺐어 갑자기. 근데 다크 따고 왔어. 진짜 상대방 운 겁나 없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거 깨고 바로 멀티 날려버리니까 상대방 우왕좌왕하고 이쪽에 병력 갔던 병력 이쪽 병력하고 어, 병력 갈리면서 또 난리 났죠. 갈릴레이 갈릴레오. 자, 때려주면서 또 다크로 이득 받고요. 상대 병력 제, 제거하면서 앞쪽 dragoon도 또 이득 봅니다. 이쪽 병력 dragoon 빠져있는 있다라는 거 알기 때문에 병력 dragoon 없구나, 여기 빨리 들어가서 압박해야지 생각했고요. 그러면서 본진 또 들어가서 압박하니까 나는 추가 멀티 생겼고 상대방은 추가 멀티 견제 받으면서 나는 high templar 준비되는 상황. 절묘하게 만들었죠. 근데 상대방이 빌드 선택이나 이런 건 되게 좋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좋았는데 어, 이 순간적인 상황에서 상대방이 중요한 걸 좀 놓친 거죠. 멀티 쪽 수비하는 판단이 원래 그냥 맞았어. 저기 삼용이 쪽에 상대방이 그 pylon을 깨러 뛰어갔던 판단이 솔직히 그렇게 나올 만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상대방은 지켜야죠. 지키고 그 멀티를 그 pylon을 깨고 싶으면 dragoon 하나를 보내도, 보내던가. 근데 잘못된 선택이었죠. 어쨌든 빌드가 지는 빌드라서 깜짝 놀랐네.